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팔일입니다. 오늘은 새롭게 도전 중인 일에서 처음으로 어려움을 겪게 되어 기록을 남기려고 합니다. 그림 그리는 것이 계기가 되어 시작된 도전이라고 말씀드렸었는데요. 어, 그림 실력이 좋은 게 아니고 생초보에서 시작하고 그림을 발전시켜 나가는 과정 중에 조금 빠르다 싶은 시기에 시작된 도전이라 어려움이 닥쳐도 그림 그리는 게 생각보다 힘들다든가 그림이 발전이 없고 여전히 잘 안 그려져서 못해먹겠다, 이런 어려움이 제일 크고 먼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요. 그런데 역시나 저한테 가장 큰 어려움은 사람, 사람과의 관계더라고요. 어, 혼자 하는 일이 아니고 세 사람이 하나의 목표로 같이 도전을 하고 있는데요. 어, 제 성격상 가능하면 사람들을 피하고 혼자 할 수 있는 건 하고 제가 참아서 될 일이면 참는 방법을 선택하지 굳이 제 의견을 피력한다거나 하지 않습니다. 어, 혼자 살 수 있는 세상이 아니니 사람들과 조화롭게 어울릴 수 있도록 이 성격을 고쳐야 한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어, 저한테는 이 성격을 고치는 것이 마지막까지 남아있을 숙제 같습니다. 어릴 때부터 사람들과 어울리기보다 혼자 놀기를 좋아해서 사회성이 자라지 못했고, 그래서 사람들과 이야기하는 것도 서툴고 제 의견을 말하는 건 더더욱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충분히 좋은 성과를 낼 수 있었을 일도 풀어나가는 기술이 부족해서 관계라는 문제를 풀지 못하고 이리저리 피해 다니기만 하다 보니 좋지 못한 결과를 가져왔을 수도 있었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그림 공부와 함께 관계에 대한 공부도 같이 하는 도전이라고 생각하고 좀 더 적극적으로 행동해 보기로 했습니다.
어, 그래서 아침에 이런 일기를 쓰며 함께 도전하고 있는 분들과 미팅을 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공통의 목표를 향해 같이 노력하고 있을 때 여러 가지 문제들이 발생할 수 있다. 진행하는 일 자체에서도 일을 진행하는 사람 사이에서도. 그때 어디에 목표를 둘 것인가? 어떻게 나아갈 것인가? 바꿀 수 없는 것들이 있음을 받아들이고 동시에 변화시킬 수 있는 것들을 변화시키는 용기로 어, 만나서 솔직한 이야기를 하면서 서로 더 알아봐야 할 것 같아서요. 제가 생각하고 있는 것들을 전달하고 그분들의 생각을 이해해서 의사소통을 잘하고 한 걸음 더 나아갈 수 있을지, 또 긴장해서 정신없이 횡설수설하느라 아무 성과 없이 돌아올지 걱정이라 안건을 문서로 만들어 가기로 했습니다. 그럼 잘하고 올 수 있도록 파이팅을 외치며 음악에 푹 빠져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